나이가 들어도 배울 수 있을까요? 60대에 자격증을 따는 것이 가능할까요? 65세 김할머니는 작년에 자격증을 땄습니다. 그것으로 지금 한 달에 150만 원을 법니다. 집에서 일합니다. 시간도 자유롭습니다. 무엇보다 보람이 있습니다. 어떤 자격증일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공부 기간도 짧습니다. 비용도 저렴합니다. 하지만 쓸모가 많습니다. 일자리도 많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김할머니는 은퇴 후 무료했습니다. 할 일이 없었습니다. 텔레비전만 봤습니다. 우울했습니다. 용돈도 부족했습니다. 자녀에게 손 벌리기 싫었습니다. 뭔가 하고 싶었습니다. 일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나이 때문에 아무도 고용하지 않았습니다. 좌절했습니다. 어느 날 복지관에서 강좌 안내를 받습니다. 노인 대상 자격증 과정이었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이었습니다. 관심이 갔습니다. 상담을 받았습니다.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나이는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건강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신청했습니다. 수업을 들었습니다. 한 달 반 정도였습니다. 이론과 실습을 배웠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습니다. 외울 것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강사님이 친절했습니다. 동료들도 비슷한 나이였습니다. 서로 격려했습니다. 함께 공부했습니다. 시험을 봤습니다. 떨렸습니다. 하지만 붙었습니다. 합격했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받았습니다. 할머니는 기뻤습니다. 65세에 자격증을 딴 것입니다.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제 일할 수 있었습니다. 요양원에 취업했습니다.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이었습니다. 의미 있었습니다. 보람이 있었습니다. 한 달에 150만 원을 벌었습니다. 연금과 합치니 넉넉했습니다. 무엇보다 삶의 활력이 생겼습니다. 할 일이 있다는 것이 좋았습니다. 필요한 사람이라는 자부심이 생겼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중장년층에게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 쉽게 딸 수 있습니다. 교육기간이 짧습니다. 보통 한 달 반 정도입니다. 이론 80시간, 실습 80시간을 이수하면 됩니다. 시험도 어렵지 않습니다. 합격률이 높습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면 대부분 붙습니다. 둘째, 비용이 저렴합니다. 교육비가 50만 원 정도입니다. 일부 지자체는 무료로 제공합니다. 국가에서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내일 배움 카드를 쓰면 무료입니다. 경제적 부담이 없습니다. 누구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일자리가 많습니다. 고령화 사회입니다. 요양보호사가 부족합니다. 수요가 많습니다. 요양원, 요양병원, 주간보호센터, 방문요양 등 다양한 곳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취업이 쉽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경험이 있는 중장년을 선호합니다. 넷째, 급여가 괜찮습니다. 풀타임으로 일하면 200만 원 이상 벌 수 있습니다. 파트타임도 가능합니다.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건강 상태에 맞추어 일할 수 있습니다. 방문 요양은 더 자유롭습니다. 본인이 시간을 정합니다. 유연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68세 박할아버지도 요양보호사입니다. 방문 요양을 하십니다. 하루 4시간씩 일합니다. 두 분을 돌봅니다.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법니다. 힘들지 않다고 합니다. 오히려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움직이니까 운동이 된다고 합니다. 보람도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생활 스포츠 지도사입니다. 의외로 쉽게 딸 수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등산, 걷기, 요가, 게이트볼 등 다양한 종목이 있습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자격증을 따면 강사로 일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딸 수 있을까요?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시험을 봅니다. 1년에 2번 있습니다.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이 있습니다. 필기는 객관식입니다. 운동 이론을 공부하면 됩니다. 실기는 선택한 종목을 시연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평소 하던 것을 보여주면 됩니다. 62세 이 할머니가 요가 지도사 자격증을 땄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요가를 했습니다. 10년 넘게 했습니다. 자격증을 따서 복지관에서 강의합니다. 주 3회 수업을 합니다. 한 달에 60만 원 정도 받습니다. 돈보다 보람이 크다고 합니다. 어르신들이 건강해지는 모습을 보면 뿌듯하다고 합니다. 생활 스포츠 지도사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본인도 건강해집니다. 운동하며 일하기 때문입니다. 체력이 좋아집니다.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즐겁게 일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운동을 하며 돈을 법니다. 취미가 직업이 됩니다. 행복합니다. 셋째, 일자리가 다양합니다. 복지관, 경로당, 문화센터, 체육관 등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개인 강습도 가능합니다. 야외에서 할 수도 있습니다. 등산지도, 걷기지도 같은 것입니다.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세 번째는 한식조리사입니다. 요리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평생 요리하며 살았습니다. 그 경험이 자산입니다. 자격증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일자리도 많습니다. 급식 보조, 식당, 반찬가게 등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시험은 어떻게 볼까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주관합니다. 필기와 실기가 있습니다. 필기는 식품위생, 조리 이론을 공부합니다. 실기는 정해진 메뉴를 만듭니다. 시간 안에 완성하면 됩니다. 평소 하던 요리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67세 최할머니가 한식조리사입니다. 자격증을 따서 학교 급식실에서 일합니다. 아이들 밥을 만듭니다. 하루 5시간 일합니다. 한 달에 120만 원 받습니다. 아이들이 맛있다고 하면 기쁘다고 합니다. 보람이 있다고 합니다. 한식조리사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평생 해온 일입니다. 새로 배울 것이 적습니다. 기존 실력을 인정받는 것입니다. 자신감이 생깁니다. 둘째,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70대도 일합니다. 건강하면 계속할 수 있습니다. 셋째, 창업도 가능합니다. 반찬 가게를 열 수 있습니다. 도시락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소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도 됩니다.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번째는 정리수납 전문가입니다. 최근 인기가 많습니다.
집 정리를 도와주는 일입니다. 의외로 수요가 많습니다. 맞벌이 부부, 노인 가구, 이사하는 사람들이 필요로 합니다. 전문성이 있으면 돈을 잘 벌 수 있습니다. 어떻게 딸 수 있을까요? 민간 자격증입니다. 여러 기관에서 교육합니다. 온라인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한 달 정도면 충분합니다. 시험도 어렵지 않습니다. 실습 위주입니다. 실제로 정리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63세 강할머니가 정리수납 전문가입니다. 평생 집안일을 했습니다. 정리정돈을 잘했습니다. 자격증을 따서 프리랜서로 일합니다. 의뢰가 들어오면 집을 방문합니다. 정리를 도와줍니다. 하루 10만 원 정도 받습니다. 일주일에 2, 3일 일합니다. 한 달에 100만 원 이상 법니다. 정리수납 전문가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시간이 자유롭습니다. 일정을 본인이 정합니다. 원하는 만큼 일할 수 있습니다. 휴식도 자유롭습니다. 둘째, 큰 자돈이 필요 없습니다. 도구만 있으면 됩니다. 창업 부담이 없습니다. 셋째, 보람이 있습니다. 지저분한 집이 깨끗해집니다. 의뢰인이 감사해야 합니다. 만족감이 큽니다. 넷째, 건강에 좋습니다. 움직이며 일하기 때문입니다. 적당한 운동이 됩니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실버시터입니다. 아이 돌보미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노인을 돌봅니다. 가벼운 돌봄입니다. 요양보호사보다 쉽습니다. 말벗이 되어드립니다. 산책을 함께합니다. 식사를 도와드립니다. 간단한 일입니다. 자격증은 어떻게 딸까요? 지자체나 복지관에서 교육합니다. 기간이 짧습니다. 일주일 정도입니다. 비용도 저렴합니다. 10만 원 이하입니다. 무료인 곳도 많습니다. 교육 내용도 쉽습니다. 기본적인 돌봄 방법을 배웁니다. 66세 한 할머니가 실버시터입니다. 혼자 사는 80대 어르신을 돌봅니다. 하루 3시간씩 방문합니다. 말벗이 되어드립니다. 함께 산책합니다. 식사를 준비해드립니다. 한 달에 60만 원 정도 받습니다. 어르신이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할머니도 보람이 있다고 합니다. 실버시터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일이 가볍습니다. 힘든 노동이 아닙니다. 나이가 많아도 할 수 있습니다. 체력 부담이 적습니다. 둘째, 시간이 짧습니다. 하루 서너 시간이면 됩니다. 오전이나 오후만 일합니다. 여유가 있습니다. 셋째, 정서적 교감이 있습니다. 비슷한 연배끼리 잘 통합니다. 이야기가 잘 맞습니다. 외로움을 함께 달랩니다. 서로에게 위로가 됩니다. 돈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평생교육사입니다. 교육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평생교육기관에서 강의합니다. 복지관, 문화센터, 도서관 등입니다. 본인의 전문 분야를 가르칩니다. 서예, 글쓰기, 역사, 영어 등 다양합니다. 어떻게 딸 수 있을까요? 학점은행제로 출국합니다. 온라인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걸립니다. 1년 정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천천히 공부하면 됩니다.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64세 윤 할아버지가 평생교육사입니다. 교직에 계셨습니다. 은퇴 후 이 자격증을 땄습니다. 지금은 복지관에서 역사 강의를 합니다. 주 2회 수업입니다. 한 달에 40만 원 정도 받습니다. 돈보다 가르치는 즐거움이 크다고 합니다. 평생교육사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존경받는 일입니다. 선생님으로 불립니다. 자부심이 있습니다. 둘째, 지적 활동입니다. 계속 공부하게 됩니다. 뇌가 활성화됩니다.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셋째, 네트워크가 생깁니다. 다양한 사람을 만납니다. 사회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의미 있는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일곱 번째는 미용사입니다. 특히 네일아트나 피부관리가 인기입니다. 중장년층도 배울 수 있습니다. 창업도 가능합니다. 작은 공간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시험은 어떻게 볼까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봅니다. 미용사 일반 또는 네일 미용사를 선택합니다. 필기와 실기가 있습니다. 학원에서 배우면 좋습니다. 3, 4개월 정도 공부하면 됩니다. 실습이 중요합니다.
60세 문 할머니가 네일아트 자격증을 땄습니다. 집에서 작은 샵을 열었습니다. 동네 주민들이 옵니다. 손톱 관리를 해드립니다. 한 명당 2, 3만 원 받습니다. 하루 서너 명 합니다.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법니다. 집에서 일하니 편하다고 합니다. 미용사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평생 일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상관없습니다. 기술이 중요합니다. 경험이 쌓일수록 더 좋습니다. 둘째, 창업이 쉽습니다. 작은 공간만 있으면 됩니다. 초기 비용이 적습니다. 셋째, 고객과 소통합니다. 사람을 만나는 일입니다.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단골이 생깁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즐겁게 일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숲해설가입니다. 자연을 도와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숲에서 해설을 합니다. 방문객에게 나무와 식물을 설명합니다. 생태교육을 합니다. 의미 있는 일입니다. 어떻게 딸 수 있을까요? 산림청에서 교육합니다. 일주일 정도 집중 교육을 받습니다. 시험을 봅니다. 합격하면 자격증을 받습니다. 비용은 무료이거나 저렴합니다. 경쟁률이 있지만 도전할 만합니다. 65세 배 할아버지가 숲해설가입니다. 등산을 도와하셨습니다. 자격증을 따서 국립공원에서 일합니다. 주말에 해설을 합니다. 한 달에 40만 원 정도 받습니다. 돈보다 자연 속에서 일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숲해설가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건강에 좋습니다. 야외에서 일합니다. 신선한 공기를 마십니다. 걸으며 일합니다. 운동이 됩니다. 둘째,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자연이 치유해줍니다. 마음이 편안합니다. 셋째, 교육적입니다. 계속 공부하게 됩니다. 식물과 생태를 배웁니다. 지식이 늘어납니다. 뇌가 활성화됩니다. 의미 있는 일입니다. 자격증을 딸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본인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십시오. 건강 상태를 고려하십시오. 흥미를 따르십시오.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즐거워야 오래 합니다. 둘째, 사기를 조심하십시오. 비싼 민간 자격증이 많습니다. 쓸모없는 것도 많습니다. 국가 자격증이 확실합니다. 공신력이 있습니다. 취업에 도움이 됩니다. 민간 자격증은 신중하게 선택하십시오. 셋째, 나이를 핑계대지 마십시오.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60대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도전하십시오. 넷째, 지원제도를 활용하십시오. 내일 배움 카드를 신청.